자, 줄릉이를 봤습니다. 자, 딱 큰 거는 적당한 사이즈는 밥그릇 사이즈 되고요. 자, 요렇게 요쪽으로도 이렇게 나와 있죠. 어? 요렇게. 자, 큰 거는 벌써 밥 공기보다 훨씬 큽니다. 이런 것도 괜찮고 다발 좋네요. 자, 줄릉이 멋집니다. 요렇게 요렇게 해서, 야, 요런 거는 아니 좀 더 키우고, 자, 이런 거 요렇게 줄릉이 다발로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서 나왔네요. 멋집니다. 자, 25년 능이버섯 산행 첫 산행입니다. 25년 능이 첫 산행에서 다발능이를 이렇게 만납니다. 25년도 첫 능이 산행 다발능이 발견.